Hi 여러분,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어, 제가 이제 곤충하모니 이제 운영할 때 이제 농장 비닐하우스로 이제 운영할 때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어, 굉장히 돈도 없고 힘들 때 이제 운영할 때 많이 놀러 왔던 그 중학생 친구들이 이제 어엿하게 이제 군대 갔다 와서 오랜만에 이제 채집을 함께 하러 왔습니다. 아, 저기 있는 친구들이고요. 군대 다 갔다 왔어요. <laughs> 자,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땅이 얼지는 않았는데 지금 풀도 없고 해서 이렇게 안쪽에 이제 썩은 나무, 죽은 나무들을 찾는 건 좀 어렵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사슴벌레 또는 장수풍뎅이 이 친구들 제 잡는 걸 한번 생생 리얼리티하게 보여드리는데 저는 안 하고 보기만 할 겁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꽁으로 사슴벌레 잡아보기. 오우, 여기에 막 엄청 많겠다. 통발 넣으면 막 미꾸라지부터 해서 버들붕어라든지 뭐 다양하게 나올 것 같아요. 장주야, 진짜 오랜만이다.
아, 그쵸.
어,
제가 일 년 반 동안 사라졌다가 다시 나타났어요.
군대 갔다 왔잖아.
아,
아, 또 군대 옷을 입고 왔냐.
아 이제 습관, 이게 습관성, 습관성 로카.
아, <laughs> 편하긴 하지.
네.
오, 밑둥이네.
그냥 아예 써버려야 돼요?
완전 썩었어?
예.
오, 야, 야, 근데 이거는 그냥 빠지겠다.
네.
어, 그냥 빠지겠네. 한 손으로 해도. 어우, 야, 도롱뇽 나왔어. 어, 엄청 큰데? 어휴, 도롱뇽 나왔다.
와, 진짜 오랜만에 봐요.
진짜 귀엽네.
어, 완전 말랑말랑하다.
<laughs> 아, 미안해.
<laughs>
자. 근데 아직 잠 잘 시간은 아니고 깨어 있었는데 아마 이렇게 하고 덮어주면 될 거예요. 와, 이 나무도 정말 좋거든요. 엄청 굵은 쓰러진 나무인데 이런 거 톱사슴벌레는 안 나와요. 넓적사슴벌레 이런 거 왕사슴벌레가 좋아하는 나무. 오우, 좋은 나무 찾았습니다. 목질도 딱 봐도 좋아 보이고 뭔가 느낌이 좀 있는 나무네요. 아우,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우리 인섹트 어버 대표님. 아유, 여기서 뵙네요. 네, 아, 오늘 목표 타겟팅이 무엇인가요?
오늘요? 오늘 사슴벌레 가보려고.
근데 이 나무 딱 좋아 보이지 않아요? 자, 우선 주변에 낙엽을 치워줘요. 지금 얼기전이랑, 와, 근데 누가 이게 파고 들어갔어. 어, 어디 또 있어요?
바로 앞에 하나랑 위에 한 오 분 정도 올라가면은 기가 막힌 거죠.
어. 어. 우리 친구도 역시 중고등학생 때 데리고 다녔을 때는 힘들었어요, 여러분들. 지금 <laughs> 아주 그냥 군대 갔다 오니까 정찰까지.
어,
아, 지렁이를 왜. 아우, 와, 진, 이거 말지렁이인가 보다. 엄청 크네. 오, 인섹트어버 대표님이 오자마자, 근데 넓적이다.
네.
넓적사슴벌레 애벌레를 저기 뿌리 쪽에서 한 마리 빼셨어요. 오,
네.
와우.
와, 바로 나왔다. 이거 톱사다. 이거 그 색깔만, 색깔만 봐도 톱사야 무조건.
야, 이거 성,
오, 톱사.
성충이 나오겠는데요, 이거?
오, 톱사다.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해도 나오는데 사실 이런 나무를 잘 찾을 줄 알아야 돼요. 사실 참 채집하는 게. 아이고, 여기 나왔다. 여기 한 마리 또 나왔어요. 근데 넓적사슴벌레 같고 방금 홍진애가 하나 지나갔네요. 오, 톱사슴벌레. 아, 수컷입니다. 예, 애벌레긴 한데 삼령 수컷이 나왔어요. 그리고 투군조아 친구가 아까 엄청나게 큰 나무 여기서 나온 거야?
네, 여기서 나왔어요. 여기 지금 안에 다 똥이거든요, 장수풍뎅이.
오, 여기. 우와, 진짜 크다, 야.
진짜 크죠?
오, 오늘 느낌이 좋은데?
네.
아, 이 코코볼 여기 있다.
진짜 많아요. 파면 계속 나올 것 같긴 해요.
얘 떨어졌어. 여기까지.
오, <gasps> 진짜 크다, 다.
그러니까 목줄이 장난 아닌데?
네, 제가 먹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얘네가 이렇게 살이 많이 쪘잖아요. 얘네가 이제 동면 준비하려고 많이 먹는 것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하면 나온다는 겁니다. 되게 특이하죠. 이런 걸 하면서 곤충 이제 같이 했었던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그러는 거예요.
우와, 장수풍뎅이 막 박혀있는데요?
여기도 있고, 야, 야, 세게 박혔어.
야, 우와, 야, 야, 안쪽에 막 나오는데요, 지금?
으아, 여기도 있다.
오, 우와,
우와, 우와, 야, 우리 톱사 잡으러 왔다. <laughs> 지금 장수풍뎅이 잡고 있다. 여기도 있네.
오, 야, 크기 보소?
얘도 엄청 크다. 여러분들, 이 친구가 <laughs> 여름에 어, 아마 수액터를 이제 차지하는 이제 왕이 될 겁니다.
야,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여기서 한 십 분 정도만 했는데 이렇게 굉장히 듬직하고 큰 장수풍뎅이 유충이 엄청 나왔습니다. 와, 가까이 가까이요. 우와, 바로 왼쪽에 있는 이 통나무에서 나왔고요. 어, 얘네들이 실제로 자연에서 단체로 유충들이 발견이 되기 때문에 한 군데 몰려 있어요. 예, 채집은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와, 와, 진짜 여러분들 약 십 분 정도만 채집했는데 와, 이 정도로 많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 개체들은 조금 조금씩 나눌 거고, 인섹트 어바웃 대표님 이제 체험을 하는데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많이 데려갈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장수풍뎅이 얼굴이고요. 옆에 이렇게 점같이 생긴 건 이제 숨구멍 기문이라고 합니다. 번데기 과정을 거쳐서 성충이 되는 거 너무 신비로워요. 조심조심. 오, 와우.
여허,
그냥 바로 쓰러지네. 우와, 엄청 큰데? 예, 엉덩이만 이만해? 이만해?
오,
오, 크네. 야, 넓적사슴벌레 수컷입니다. 이 정도면 칠 센티미터는 잘 나오겠다.
예상벌레 같기도 해요.
네, 살이 이게 머리를 넘어서서 토실토실하게 살이 쫙 쪘습니다. 아, 오랜만에, 오랜만에 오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 따라다니는 것도 힘들고. 오, 근데 나쁘지 않다.
와, 근데 요거 보세요.
개미 알아?
이거 버섯이 좀 특이하고, 그 개미 한번 줘볼래? 그 장주가 아까 이렇게 산에다 응가 싸다가 발견한 건데. <laughs> 자, 여기 보시면은 좀 투명하고 좀 흰개미처럼 생겼으면서도 노란 꼬리칠의 일개미 같으면서도 좀 작은 친구가 있는데, 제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상한 개미도 한 마리 잡아왔는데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동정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우, 여러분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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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어우, 어우. 지금 방금 여러분들 방금 이렇게 손으로 치려고 했던 게 이 나무를 살짝살짝 들추다 보니까 등검은 말벌 있죠. 아, 생태계교란종 지금 채취하려다 못했어요. 날라가 버렸습니다. 오, 시큰 있다. 와, 그냥 여러분들 여기 등산길에 이렇게 있는 나무인데 사실 오늘 톱사슴벌레 좀 잡고 싶었거든요. 근데 밑둥이라고 해서 이 나무가 이제 여기 위에 절단면이 잘리고 뿌리만 있는 걸 밑둥이라고 해요. 뿌리가 박힌 나무 그건데, 그게 지금 생각보다 발견이 안 돼서 그냥 요것저것 잡으려고 돌아다니고 있고요. 네, 다 썩어서 죽은 나무들에 이런 곳에 산란을 합니다. 오, 나왔다, 나왔다. 여기, 여기, 여기.
오.
와, 애사슴벌레 나왔네요. 야, 자, 애사슴벌레가 진짜 많이 커봐야 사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 사이즈라, 어, 얘 친구는 또 작은 사이즈네. 더 한 삼 센티미터 되겠다. 여기 그냥 거꾸로 매달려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뒤집으면 사슴벌레 채집. 아, 무진장 쉽죠? 와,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아직도 살아있는 넓적배 사마귀 갈색형이 있어요. 와, 넓적배 사마귀가 아직도 살아있어요. 갈색형. 네, 확실히 수명은 좀 됐는데 넓적배 사마귀 이제 암컷이 갈색형인데 아직도 살아있네요. 잘 가. 어, 옆으로 가. 아이고, 말 잘 듣네. 자, 사실 목표로 한 종이, 예, 톱사슴벌레도 들어가 있었어요. 근데 어우, 밑둥이 너무 안 보여서 조금 계획을 변경해서 그래도 오랜만에 몇 년 만에 이렇게 모였는데 좀 더 잡아야 될 것 같고, 개체수가 좀 키우기에 너무 적어서 좀 넓적사슴벌레라든지 뭐 다른 것도 잡으려고 합니다. 뭐, 뭐해? 뭐가 나왔어? 우와, 이거 어떻게 뒤집었어? 이렇게 큰 거를?
분필, 분필 삼형제.
군필이라서?
와, 예,
어? 야, 여기, 여기 뭐, 멋쟁이 딱정벌레 그 번데기 방이었나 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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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주 아니에요?
어, 진짜, 진짜. 아, 우딱인 것 같은데?
아, 우리 답정걸레?
아, 여기 번데기 방이었나 보다, 이거.
아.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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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나왔어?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와, 방금 톱사슴벌레 애벌레 암컷이 나와서, 와, 이거는 그냥 뒤집었을 뿐인데 이렇게 나온 거네. 근데 얘는 용화 부전 시작돼서 이게 정상적으로 우화한 건데 얘 상태에서는 애벌레 때 번데기 모양이 조금 안 좋았나 봐요. 와, 여기 있었던 거예요?
네.
이렇게 있었던 건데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오, 여기도 지금 유충이 나왔는데 이거는 무슨 유충인지 모르겠고 옆에 개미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잘 이렇게 살아가냐, 대단합니다. 이렇게 박혀있는 애들을 뺄 때는 이런 나뭇가지 같은 거를 살짝 물게 해주거나 이런 걸로 이렇게 안 되네요. 이런 거 나뭇가지로 해서 이렇게, 어, 뭐가 나왔어요?
어, 나왔다. 오, 뭐야?
와, 바로 나왔어요? 살아있나 봐요. 오, 와우. 아까 나왔던 사슴벌레 성충 암컷입니다. 얘는 붉은 색깔이네. 야, 수컷과 다르게 턱이 짧죠. 예, 암컷들은 나무를 갈고 산란하기 위해서 턱이 좀 짧게 발달한 것 같고요. 오, 저거 왠지 부시면 있을 것 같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저기 부시면 번데기방이 딱 안에 있거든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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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대요.
여기야. 뭐야, 뭐야. 이야, 어디 어디야?
우와,
와, 크다.
우와, 멋있다.
와.
어, 방금 한 마리가 또 나왔는데 어, 정말 멋있죠. 이 친구는 정상적인 개체고, 어, 밑둥에서 톱사슴벌레가 서식을 해요. 그러니까 밑둥을 공략하는 이유가 오늘 바로 이거였는데, 오, 너무 재밌어요. 네, 나이스. 근데 얘는 용화부전이지만은 이 친구는 그래도 정상적으로 우화를 했어요. 그래서 살아가는 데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어, 만약 암컷이 더 나오면 두 쌍 이렇게 쌍을 맞춰서 한 쌍씩 정성스럽게. 여기 보시면 나무 위에인 거고 나무 뿌리 쪽인데 흙과 나무 뿌리 경계면에서 이렇게 성충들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와, 진짜 재미집니다. 이런 얘기도 하면서 진짜 엄청 큰 나무가 뿌리가 뻗어 있으면 진짜 막 좌우측으로 막 일 미터씩 파야 되는데 이 나무는 그렇게 깊이 있을 것 같진 않고.
원래, 원래 박혀 있었는데 이렇게 뽑혔다가 다시 그래가지고 한쪽으로 몰려갔다가 여기 다시 뽑 제가 뽑은 거죠, 반쪽.
어, 어,
그래서 반 반만 좀 있는 것 같아.
어, 어, 오늘 좀 아는 척 좀 한다.
아, 이제 오랜만에 나왔으니까 또 이제 해.
<laughs> 지금 장수풍뎅이 아까 채집한 거 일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유충들이고, 애사슴벌레 성충 수컷, 네, 톱사슴벌레 암컷, 톱사슴벌레 수컷 두 마리. 저희는 이거를 분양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제 번식하기 위해서 피를 섞기 위해서 채집을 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용화부전 이 기형이 살짝 있을지언정 상관없습니다, 절대. 그리고 여기 애벌레들이 애사슴벌레, 넓적사슴벌레랑 좀 섞여 있어요. 오, 지금 요 전용 상태네. 와, 여러분들 방금 그 땅을 파다가 나온 게 이게 이제 머딱 종류, 이제 딱정벌레 종류의 유충 같아요. 지금 한 마리가 나와줬는데 종령 같아요. 네, 이게 이렇게 한 쌍입니다. 왜요? 뭐, 뭐 나왔어요?
역시 역, 이곳이었어.
뭐예요? 톱사슴벌레네. 와, 애사슴벌레가 얼마큼 작은지 보이시나요?
여기 다 파면 되겠다.
<laughs> 톱사슴벌레 암컷이랑 수컷이랑 비슷하죠. 네, 계속 나오고 있네요. 이게 땅을 슬슬 파니까. 아, 이렇게 뿌리를 파다 보면 이렇게 뿌리가 나오는데 요런 데 뜯으면 나오거든요. 오, 봐봐요. 나오죠. 네, 톱사슴벌레예요. 이 톱사슴벌레는 이 뿌리를 먹는 걸 좋아하고 이 뿌리 따라 내려가다가 번데기방을 지어서 좀 땅을 파서 좀 수고스럽지만 그렇게 잡아야 되는 그런 종이고, 그렇기 때문에 채집을 합니다.
장수!
어?
야, 멈춰 멈춰봐.
어.
왜?
또 손 왜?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우와! <laughs> 우와.
사슴벌레. 어, 어, 오잉? 아, 크다.
손가락 넣었는데 물려서 나오는 건 또 뭐야 이거는. 사슴벌레는 이렇게 자연광 받으면 멋있다고요. 아직 지금 날씨가 추워서 애들이 정신을 못 차리네요.
바꿀까?
이 채집할 때 재미 요소가 뭐냐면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아, 그리고 나온 넓적 사슴벌레 암컷입니다. 좀 작긴 한데 광택이 좋고 굉장히 귀엽고 이쁜 암컷입니다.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두고 보니까 너무 멋있지 않나요? 와, 근데 얘 턱이 짧긴 한데 얘도 멋있고, 아무튼 와, 이만큼 나왔습니다. 이 톱사슴벌레는 이제 턱 변이가 확실히 크기별로 있어요. 이 소형 때는 진짜 톱처럼 짧고 이 내치가 뾰족하고 굉장히 많아요, 톱처럼. 근데 커가면서 내치가 커지고 이렇게 턱이 이렇게 휜 형상이라고 하죠. 휜, 휜데 얘는 많이 휜 게 아니지만 그래도 어, 휜다는 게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멋있다라고 봐요. 자, 이렇게 복토, 복토, 복토를 꼭 해줘야 돼요. 자, 여러분들 최종 채집 결과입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많이 잡으려다가 이제 거의 다 방생을 해줬고 저희가 딱 필요한 개체들만 챙겼어요. 저희 이제 네 명인데 이제 몇 마리씩 나누면 될 것 같고, 우선 톱사슴벌레 수컷이 세 마리가 나와줬어요. 이거는 처음에 잘못해서 턱이 잘렸나 했는데 톱사슴벌레 암컷도 나왔고, 이 넓적사슴벌레 애벌레 수컷이 좀 큰 게 나와서 좀 재밌네요. 장수댕이가 <laughs> 나와줬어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소소하게 채집을 했고, 여기 복토도 여기 제대로 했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했어요. 아우, 재밌다 진짜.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신기해. 없던 사슴벌레가 지금 손에 있어. 없었는데 있어요. <laughs> 하여튼 나눠서 잘 길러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저는 오랜만에 우리 친구들도 만나고 이렇게 소소한 채집해서 너무 즐거웠고, 이 곤충을 이렇게 자연에서 관찰하고 채집해보고 또는 집에 가서 키울 수 있다는 것 자체를 너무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한 번씩 사슴벌레나 장수댕이 관심 가지고 키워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고, 아무튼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